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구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구원 받으라, 구원 받으라 라고 말을 하지 구원 얻으라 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받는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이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시고 죄를 지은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되는 거죠. 우리의 죄가 깨끗이 사함을 받아야지만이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죄 사함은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 받으라, 구원 얻으라가 아니라 구원 받으라. 하나님이 죄 사함을 주시고 그 죄 사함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얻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반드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죄사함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어떤 노력을 통해서도 스스로 죄사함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찬송가 가사에 나온 대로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리고 애를 써도 죄를 씻지 못하니 나를 구원하실 이리 오직 예수밖에 없네. 그 찬송가 가사에 나온 대로 우리의 노력으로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습니다. 사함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그리고 죄를 사함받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의 노력으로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 사함을 받으려면 먼저 자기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야지만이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이라고 인정하지도 않는 사람을, 회개하지도 않는 사람을 하나님이 용서하실 수는 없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 그러고 내가 회개를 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고 구원해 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셨던 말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회개하고 자신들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거죠. 죄를 회개하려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근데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지만이 회개를 할 수가 있죠. 중고등부를 담당하던 한 목사님이 중고등부 수련회 때 집회를 하는 중에 말씀을 전하고 나서 불을 다 끄더니 앉아있는 중고등부 학생들을 향해서 너희들 회개해야 된다. 그러면서 너희들을 가장 큰 죄가 뭔지 아냐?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사람들 괴롭히고 이게 가장 큰 죄가 아니고 너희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다. 자기의 죄를 깨달아야지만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절대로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가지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이 고백을 한 것은 그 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몇 가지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베드로는 야, 이분이 참 말씀을 잘 가르쳐 주시는 랍비인가 보다. 자기의 집에 찾아오셔가지고 자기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을 때는 야, 이분이 병까지 고쳐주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님이신가 보다. 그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평생 물고기를 잡으며 생업을 했었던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도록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는 그 말을 듣고 순종하기 싫었지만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억지로 순종했을 때 소름이 돋을 정도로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두 배가 잠길 만큼의 물고기를 찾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그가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분이 아니고 자기가 살아왔던 지난날의 모든 삶이, 자기가 지은 죄악들이 주화둥처럼 지나가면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자신의 죄가 인식되어지지 않고 느껴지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기 힘으로 믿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바깥에 나가서 예배가 끝나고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 죄인이라, 당신 죄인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떤 반응이 오겠습니까? 너나 잘 살아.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나보다 재준 사람이, 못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나 정도만 살라 그래. 세상 사람들이 여기서 다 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이 죄사함을 받아야 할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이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저께 호산나 성가대 지휘자 구하는 것과 관계해가지고 제가 면접을 하게 됐습니다. 면접을 하게 되면 보통 부른 사람이 면접을 하고 온 사람이 면접을 받죠. 부른 사람이 면접하기 때문에 주로 질문을 하고 면접을 받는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근데 그저께 오신 분은 자기 얘기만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얘기를 계속하고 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혼자서 계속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내가 면접을 하고 있는 건가 받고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나, 나한테도 말할 기회를 주겠지. 그런데 말, 말할 기회를 주지 않더니 한참 하고 나서는 본당이, 본당이 어딥니까? 본당으로 가자. 본당 가가지고 여기서 쫙 둘러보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또 자기 조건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들어가서 제 얘기를 들을 줄 알았죠. 그랬더니 일 층, 여기 일 층으로 내려가는 거 맞습니까? 일 층으로 내려가면 된다고. 일 층으로 내려가더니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가더라고요.
여러분, 이분이 우리 교회 호산나 성가대 지휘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될 수 없겠죠. 이분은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면접했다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면접 받았다고 생각했지. 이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자기들의 모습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들이 대단하고 자기들이 꽤 괜찮은 사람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람이 자기 힘으로 스스로 죄를 깨닫는 것은 불가능한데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은 오늘 읽은 칠 절 말씀, 여러분 오늘 읽은 칠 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라 그랬습니까? 책망한다 그랬어요. 이 세상 사람들을 책망한다. 죄에 대해서 너는 죄인이다. 너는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다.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 우리를 향해서 성령께서 책망을 하셔가지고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끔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오순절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해가지고 천하의 경건한 사람들이 다 모여있을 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설교를 하니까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책망을 주셔가지고 그 사람들이 반응을 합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사도행전 십육 장에 빌립보 간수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감동, 감화를 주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것이죠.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얘기를 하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탄광에서 그 거친 일을 하는 광부들과 같이 지내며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할 때 그 거친 삶을 살던 광부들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이 끝나면 고된 일이 끝났기 때문에 술집에 가가지고 밤새도록 술도 마시고 온갖 좋지 못한 일도 행하고 그랬던 광부들이 복음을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그들을 책망하는 가운데서 일이 끝나고 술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집으로 들어가고 일찍 집에 가고 술을 조금씩 조금씩 멀리하고 술집이 장사가 안 돼가지고 문을 닫는 가게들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마을 전체가 변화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자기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의식을 갖지 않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죄인이라고 하는 의식을 가져야지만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게 될 때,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 수련회 때 정말 제 죄가 너무나 크게 깨달아지면서 아까 불렀던 찬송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고등학생이 지금에 비해서 무슨 죄가 그렇게 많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는 막 성령께서 마음속에 감동 역사를 하시니까 내 죄가 심각하게 깨달아지고 심각하게 느껴지고 그러면서 그 찬송을 계속 불렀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각성이 일어나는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거는 큰 은혜요, 축복인 것입니다. 한 교회에 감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그래서 별명이 감사집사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냥 조금만 일해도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 궂은 일이 있어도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다가도 막 감사한 일이 생각나면 아멘 할렐루야 막 크게 소리를 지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도 아멘 막 소리 지르고 감사합니다 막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원고를 가지고 이렇게 주로 설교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원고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멘 할렐루야 하니까 성도들이 다 쳐다보고 막 주의가 산만해지니까 목사님도 이걸 놓쳐버려가지고 설교를 막 죽쓰기도 하고 엉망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특별히 그 지방의 도지사랑 경찰서장이 그 교회를 방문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긴장이 되는 겁니다. 내가 설교를 잘 해가지고 이 도지사와 경찰서장이 꼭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설교를 긴장하고서 설교를 잘 준비해 나가는데 이분이 갑자기 생각이 난 게 누가 생각이 났냐면 이 감사 집사가 생각이 난 겁니다. 또 예배 중에 설교하다 갑자기 소리 질러대고 그러면은 내가 정신을 잃으면 설교를 또 망칠 수가 있겠다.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감사 집사님에게 찾아가가지고, 집사님, 오늘은 여기서 예배 드리지 말고 교회 옆에 그 사무실 밑에 사무실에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고. 왜요, 목사님? 아, 묻지는 말고 내가 이유를 나중에 설명해 줄 테니까 거기서 좀 예배를 드리라고. 그러고서 이제 알았습니다, 목사님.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서 있는 겁니다. 근데도 이 목사님이 안심이 안 되는 거예요. 이분이 또 뭐, 어떤 일로 또 감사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생각하다가, 아, 제일 재미없는 책을 하나 읽어, 읽게 하면은 이분이 감사하지 않겠구나. 그래가지고 지도책, 지도책을 주면서 집사님 이걸 계속 한번 읽어보십시오. 목사님 왜요? 아니, 묻지는 마시고 이 책을 읽으면서 있으십시오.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설마 지도책을 읽다가 감사하지는 않겠지. 그러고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설교를 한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막 소리가 지르고 난리가 난 겁니다. 성도들이 불이, 불이 났나 해가지고 또 깜짝 놀라가지고 예배를 드리던 분들이 또 예배를 이 목사님이 정신을 잃고 설교가 망쳤습니다. 끝나고 나서 도대체 이분이 뭐 때문에 감사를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나 가서 사무실에 가니까 이 집사님이 눈물 범벅이 돼가지고 막 어쩔 줄을 모르면서 목사님, 목사님 막 그러는 거예요. 집사님, 뭐가 그렇게 감사하오? 지도책을 보면서 뭐가 그렇게 감사합니까? 목사님 한번 여기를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필리핀의 앞에 바다는 깊이가, 바다 깊이가 만 미터가 넘는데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 우리의 죄를 다 깊은 바다에 하나님이 던지셨다고 했으니, 깊은 바다에 던졌으니 내 죄가 떠오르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얼마나 막 감사해가지고 감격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집사님이 자기 죄를 인식하고 자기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은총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자꾸 죄를 깨닫게 하시고 내 죄가 심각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시키고 그렇게 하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책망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존 뉴턴이라고 하는 찬송가의 가사를 작시하신 분도 있는데요. 이분은 영국에서 태어나셨는데 일곱 살에 어머니가, 예수를 잘 믿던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학교를 다니다가 학교를 공부를 그만두고 당시에 지중해를 배를 끌고 다녔던 아버지가 선장이셨는데 아버지가 타는 배에 올라가지고 어렸을 때서부터 그 뱃사람들과 같이 지내면서 뱃사람들의 거친 삶을 다 배웠습니다.
막 찌르고 싸우고 칼로 베고 술 마시고 도박하고 음란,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서부터 다 보면서 이 거친 뱃사람들의 삶을 다 배운 거죠. 그래서 이 존 뉴턴도 점점 마음이 강팍해지고 감정이 메마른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인간의 고통과 슬픔에는 아랑곳하지 않는 목석 같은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라서 아프리카에 건너가가지고 아프리카 선단에 가입하고 선장이 되어가지고 서아프리카에 있는 노예들을 잡아다가 미국에 가서 노예들을 팔아버리는 노예 장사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그 어머니는 일곱 살에, 그가 일곱 살에 돌아가셨지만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를 하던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근데 이 존 뉴턴이 배 선장을 하면서 아프리카 노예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가다가 위생 환경이 워낙 불결하다 보니까 몸이 약한 노예들이 이제 죽게 되면 그 죽는 시체들을 다 그냥 바다에다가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상어떼들이 쫓아오면서 그 버리는 시체들을 다 받아먹고 그랬던 거죠. 하루는 배에 있다가 심심해가지고 갑판으로 올라와가지고 산, 산 노예들을 불러다가 나오게 하고 춤을 추게 합니다. 죽을지도 모르는 노예들이 두려운 가운데 춤을 추면 또 술을 마시다가 흥이 돋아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붙잡아다가 바다에 산채로 던지는 거죠. 그러면 상어가 거꾸로 떨어지는 그 노예를 머리서부터 삼켜가지고 떨어지면서 막 발을 바둥바둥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박장대소하면서 즐기던 사람이 바로 존 뉴턴이었습니다. 그런 인간이라기보다는 거의 악마에 가까운 냉혈 인간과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그러다가 어느 날 대서양을 항해하는 가운데 큰 풍랑을 만나게 되고 배가 막 깨지고 파손될 위기에 처하고 배는 구르고 캄캄한 가운데서 이제 죽음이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것을 깨달았을 때 자기의 그 포켓 속에 갖고 있었던 조그만 성경을 꺼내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합니다. 내 어머니의 하나님이시여, 이번 한 번만 나를 살려주십시오. 이번 한 번만 나를 살려주셔서 구해주시면 나는 남은 여생을 영원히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 어렸을 때 일곱 살까지 그 어머니가 눈물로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졌는지, 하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서 이 존 뉴턴을 어루만졌습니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의 마음속에 들어오고 오랜 시간이 지나고 파도가 잔잔해졌을 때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생애를 속죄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맨발의 전도자, 찬송가 가사도 쓴 찬송 시인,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중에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는 영어 제목을 가진 찬양이 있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 주시리. 이 찬송가 삼백오 장은 자기의 삶에, 자기의 삶 속의 체험으로 이루어졌던 신앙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 영어 가사에 보면은 A wretch, that save a wretch like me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나 같은 wretch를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놀랍다. 그 wretch라고 하는 말이 불쌍하다, 가엾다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한 뜻에는 악마 같다, 비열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기의 삶을 노예를 잡아다가 팔아버리고 노예가 죽는 것을 즐기면서 그렇게 살았던, 인간 같지도 않았던 나 같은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악마 같은 삶을 살았던 나를 불쌍히 여기신 그 은혜 놀랍다고 찬양을 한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 존 뉴턴 같은 삶을 살던, 어렸을 때서부터 뱃사람의 거친 삶을 배우고 피도 눈물도 없이 살던 그런 사람이 평생을 복음 전도자로 그렇게 남은 삶을 그렇게 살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오직 성령께서 그의 심령 속에 책망하시고 죄를 각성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다른 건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책망하셔가지고 죄를 깨닫게 하시고 너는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셔가지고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심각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자꾸 은혜 가운데 살면 지난날의 죄가 너무나 끔찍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생각하기도 싫고 소름 끼치고 진절머리 나고 나로 인해 고통당했던 사람들이 생각나고 나로 인해 상처받았던 사람들이 생각나고 나로 인해 트라우마를 겪는 사람들이 생각나고 그들에게 찾아가가지고 무릎 꿇고 빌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것. 이것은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책망하시고 감동하시고 깨우쳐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오직 성령께서 우리 심령 속에 죄를 깨닫게 하시고 책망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오직 성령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령님께 한번 감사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붙잡고 한 일, 이 분 정도만 같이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것, 놀라우신 그 은혜 참으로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의 사함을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감동하시고 깨우쳐 주시고 책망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 걸 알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